안녕하세요. 저는 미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빠를 꾸민다 했어요.
머리 꾸미기야?
네! 저번에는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했지만 제가 오늘 혼자 한다 했어요. 자, 이건 여기 있어요.
응?
한번 꾸겨주길 바랍니다.
우와.
여기 안에 엄청 많아요. 저희들은 엄마가 이것도 사줬고요.
하트.
아, 저거 아, 이것도 사줬고요. 언니, 저가 세 개고요. 언니는 한 개 잃어버려서 두 개 나왔어요. <laughs> 이거요. 자, 한번 꾸며볼게요. 빈 먼저 써야 돼요. 저는 원래 팔찌만 써요. 귀여운 팔찌. 이거 너무 크죠? 이거보다요. 이거 저거 저번에 저거 킥보드 탈 때 이게 떨어져 있어서 좋았어요. 불쌍해 보여서요. 토끼 메라타 귀엽죠? 공주님이, 아, 공주님이.
우리 큰 공주님이야?
아니요, 지금. 안녕하세요. 저는 얘 딸입니다. 안녕하면서 저기 옆으로 앉았네요. 자, 이게 있어요. 꽃이 몇 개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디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나 있어요. 엔딩이 많은데요. 자, 하겠습니다. 하나, 그리고 떴을까요? 말뛰기! 말! 자, 끼겠습니다. <laughs> 자, 전 핑크색이랑 제하다가 살짝 하죠. 자, 넣고. 자, 저거 잘 아끼는 거라서 안 되고. <laughs> 이거는 좀 아끼지만 해주세요. 아픕니다, 굉장히. 굉장히 아프지만 7살이라서 사실 안 아픈 거예요. <laughs> 자, 그럼 뺄게요. 얘 자리인데.
응. 꼈으니까 또 꽃반지를 꽃 이 안에 김모딩. 큰 반지 아직 있어? 아, 토끼 있는지 몰라. 토끼 있는지 몰랐어요. 떨어지면 안 돼, 꽃반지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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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네. 이건 진짜 부드럽고. <laughs> 이거 똑같은지 봐야 돼요. 사인은 똑같지만 색깔은 달라네요. 색깔은 똑같지만 키는 좀 달라요. 당순의 눈이 너무 예쁘세요. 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반지 끼시다 가져갔는데 떨어졌는데 어디 가지? 반지 이렇게 했어요. 아니, 다음 들어가진 않아요. 네, 이따 끼기 바랍니다.
여기도 있어.
<laughs> 네, 기다려보세요. 잠깐, 머리 왜 없지? 머리 없지? 아직 있구나. 같이 사귀자! 아니에요, 노는 건 아니죠. 제가 미용실 사장님이라서 보면 끼라니까. 아니, 팔찌를 껴야죠. 들어가네? 아, 들어가네. 아, 들어갔니? 아, 미끄러워.
또.
자, 잠깐. 이거 한 개밖에, 아, 저기 있네. 한 개밖에 없는 게. 자, 이건 장영상으로 이렇게 붙습니다. 자, 그래요? 잠깐만. 이렇게, 아니, 잠깐만. <laughs> 이렇게 붙었는데요. 이 찍찍이 때문이야. 이 찍찍이가 저기 붙어요. 붙어요? 그럼 떼면 돼요. 바로. 자, 쉽게 됩니다. 너무 좁아서 안 되겠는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좁아서 이건 안 됩니다. 좁아서 안 되니까. 자, 사탕. 사탕. 안녕녕은 사탕입니다. 또 똑같은 떼는 거 맞아요. 이건 너무 긴 리본이에요. 이거 사탕 리본인데. 자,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요. 이건 좀 어렵지 않고 쉬워요. 이렇게 넣었죠? 이거 가만히 있으세요. 이렇게 눌러요. 그럼 이렇게 끼워져요. 근데 앞에 가만히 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 이거 너무 길지? 자, 반지는 가지가 두 개인데 저희 아빠한테는 딱 안 맞는 것 같아요.
일어나세요. <laughs> 아, 자고 있어요. 저희 아빠는. 저희 아빠 잠꾸러기가 아닙니다. 잠꾸러기 부르지 마세요. 아니, 알겠어. 자, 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개. 그냥 여섯 개를 바랍니다. 벗겨지. 잃어버린 건 아니에요. 제가 골라서 하는 거예요. 네! 핑크색. 제가 이렇게 쭉 꽂았어요, 남편. 자, 여기 뭐가 있죠? 이건 좀 불편해서 떼기로 바랍니다. 이건 너무 불편하니까 이거. 이 고무줄. 이 고무줄은 좀 커요. 좀 커서 아빠 딱 맞아요. 이 팔찌는 좀 크니까 이 줄이라서 끊어질까봐 이걸로 해봤어요.
이제 다 됐어요?
아니요, 전 안 됐어요. 저희들이 엄청 이거 다 써야 되거든요. 한번 하고 이거 끝낼 건데요. 아직 끝나지는 않았어요. 저희 이게 꽉 채우면
엄마 어떻게 됐어, 아빠? <laughs> 아빠 뭐야?
언니는 안 해.
언니 하면 안 돼?
언니가 해봐. 나 잠깐 응가스 할게요.
여러분,
응가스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저기예요.
어우, 저도
너무 배 아파.
자, 여러분, 제가 미나 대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빠 뭐 이거 엉망진창이네 엄청. 나중에 이거 누가 정리하나? 아빠 머리 위에 팔찌. 얼른. <laughs> 여러분, 이만큼 했으면 그냥 앞에는
어, 오빠가 깨있어. <laughs>
아이고야, 웃기다. <laughs> 큰 건지 아니야.
큰 공주이네.
이거 아빠 이거 그리고 엄마 거야. 왜? 엄마 거 쓰고 있어. <laughs> 아빠 아잉 해봐.
귀엽다.
음, 아잉,
아잉 해봐. 아.
아잉.
<laughs> 웃기겠네요, 여러분.
해봐.
여러분.